네, 저희 피자알볼로는 건강한 대한민국 토종 피자 브랜드로서요, 건강한 식재료만을 사용해서 저희가 웰빙 수제 피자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00년간은 장인가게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한국 전통 피자 가게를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피자 시장이라는 게 피자 경쟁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일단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 저희 포털 사이트 영역에 저희 피자알볼로를 노출을 시키길 원했거든요. 일단은 담당 AE분이 저희 브랜드에 맞는 맞춤 상담을 해주셨고 기사를 작성해 주셔서 그대로 저희가 기사를 올릴 수 있었고요. 제가 뭐 따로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은 많이 없었어요.
그 결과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일단은 포털 사이트에 저희 브랜드를 검색했을 때 1순위로 기사가 먼저 떴었고요. 피자 관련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도 상위 노출되는 걸 보고 만족하고 효과도 많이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신규 홍보 채널을 고민하시거나 그리고 새로운 모델을 홍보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적극 추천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이게 기사가 노출되고 결과 보고서도 항상 동반이 되기 때문에 효과가 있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분석도 철저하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